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추억의 학교 앞 떡볶이 레시피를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고운 고춧가루 일곱 스푼을 넣어주세요. 만약 고운 고춧가루가 없다면 일반 고춧가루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설탕 세 스푼, 다시다 반 스푼, 소금 삼 티스푼, 미원 일 티스푼, 후추, 소주 반 컵, 물엿 삼분의 이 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다 섞고 나서 냉장고에 넣고 하루 정도 숙성시켜주세요. 냄비에 물 네 컵, 다시마 한 장, 양념장 절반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양념장의 총량은 약 삼 인분을 기준으로 이 회 분량의 양이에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떡 칠백 그램을 넣고 센 불에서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. 국물이 끓는 동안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. 사각어묵 네 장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대파 이분의 일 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. 오 분 뒤 대파와 어묵을 넣고 중불로 줄여 원하는 정도의 농도로 졸여주세요. 조리는 중간중간 밑이 타지 않게 한 번씩 뒤적여주세요. 그러면 추억의 학교 앞 떡볶이가 완성입니다. 살짝 달달하면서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걸쭉한 소스가 특징이에요. 전 집에 가래떡이 있어서 가래떡으로 했는데 너무 탁월한 선택이었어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